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나우로보틱스가 지금 좀 조용하게 움직여주고 있지만 지켜줘야 될 곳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얘가 이 구간대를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은은하게 다시 돌릴 거라는 모습이 딱 보이게 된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분할 매도를 했었던 그 물량을 다시 매수를 한다, 눌리면 매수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거 다시 타점으로 보내드릴 건데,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느 정도 더 움직임이 없었다가 움직일 건지에 대한 예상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밑에 보이시는 여러분들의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지난번에 이십이일 날 제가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일월 십구일 날 얘가 단기과열 종목 예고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삼 일이 지난 상태에서 말씀드린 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 단기 예, 단기 과열 예고가 이제 끝나서 만약에 해제가 될라 그러면은 지금부터 영업일 동안 거래일로 칠 일 동안 이 밑에서 놀아주면 돼요. 어디 밑에서? 이날 요 종가 밑에서 삼만 오천 라인에서 놀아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비 기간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정비 기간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정비 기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세력들 같은 경우에도 스타일이 있습니다. 종목을 그냥 냅다 올려버리는 경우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라든지 단일가 예고라든지 이런 거에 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쏴버리는 종목들이 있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게 해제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십 일 정도씩 걸립니다. 거래일로 십 일 정도씩 걸리기 때문에 십 일이 지났을 때 특정 주가를 돌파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종가가 형성이 된다 그러면 이게 풀리거든요. 해제 요건에 도달이 됐다라는 뜻이거든요. 나우로보틱스는 일월 십구일 날 그게 나와서 일월 이십일인 요날 지정 예고가 떴었기 때문에 지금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입니다. 이제 삼 일만 더 지나서 아마 다음 주 월요일쯤 됐을 때 이제 그때까지 삼만 천 라인을 지켜준다 그러면 단일가 지정 예고가 해제가 되면서 이제 다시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끌어올린다고 하더라도 경고나 단일가에 대한 내용이 사만 원 이상까지도 나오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스타일로 봤을 때는 정비기간에 들어온 걸 보아하니 나우로보틱스가 요때 해먹었던 그 물량들을 조금 물량 소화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 구간에 들어가는 게 아닐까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로봇 종목들 중에서 세게 올라갔던 종목들이 아닌 뭐 피엔에스 로보틱스라든지, 그리고 지금 뭐 해성 에어로보틱스도 지금 상승 브이아이를 들어갔고, 아, 브이아이를 갔다 왔구나. 그리고 지금 에스피지가 미쳐가지고 날뛰고 있는데, 지금 나우로보틱스 지금 꿈쩍도 안 하고 있잖아요. 거래 또 지금 들어오지도 않고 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나우로보틱스 조금 더 정비 기간을 가지고 가는 상태에서 조금 있다가 이제 아이알 일정이 뜨겠죠. 그러면은 실적 발표 일정이 나올 겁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지난번 팔 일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썸네일을 보시면 적자 기업이 대기업을 뚫으면 흑자 전환 기대감에 더 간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실적 발표를 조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상장했을 때부터 적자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양로보틱스를 인수를 하고 대기업한테 수주를 받는다 그러면은 이게 실적 발표의 경우에 이전 사 분기, 그러니까 십이월 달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분기에 대한 실적 발표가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어 생각했던 것보다 전 분기보다 올랐어. 근데 아직도 영업이익이 제대로 안 좋고 순이익도 안 좋고 별로야. 근데 다음 분기에는 기대가 된다라는 게 이제 가이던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던스에 대한 내용이 나우로보틱스에 긍정적으로 바뀌게 된다 그러면 얘네가 이번에 가지고 왔던 이 수급을 그대로 써먹으면서 돌파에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대신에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알고는 있고 기대를 하고는 있지만 조금 기다려야 되는 기다림의 미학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나우로보틱스를 여기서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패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나우로보틱스 다시 신고가 돌파한다 그러면 매수 또 하시는 게 좋으세요? 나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도했던 만큼 다시 매수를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매매하는 관점이니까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는 매매 타점 문자로 받으실 수 있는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제 구독자가 되셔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 달라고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저는 종목을 드리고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은 관심과 사랑을 달라, give and take니까 편하게 그냥 부담 없이 네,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되고요. 이게 매도해야 될 때가 있고 매수해야 될 때가 있는데 제가 이날 상한가 들어갔던 십오일 날에도 애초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매수 매도해야 되는 자리가 뭐냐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이날이 이제 보시면 일월 십오일 상한가 처음 들어갔던 날이었죠. 최근에 그때 이렇게
그래서 꼭대기에서 매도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눌렀을 때 다시 사서 이 추세를 발라먹을 겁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이 추세가 우상향으로 갈 줄 알았으나 일단 지금 우상향으로 가다가 다시 옆으로 꺾이는 추세로 가고 있지만 매도하고 다시 사고 그다음 홀딩했다가 매도하고 또 다시 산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그 다시 산다고 했던 게 안 나갔을 뿐입니다. 조금 더 기다렸다가 나우로보틱스가 조금 더 확실하게 아 이제 곧 확실히 움직이겠구나, 그때 이제 보내드릴 거라는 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타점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동안 손가락 빨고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우로보틱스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목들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스닥 미쳐 날뛰고 있죠. 예, 수익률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대로 수익을 무조건 다 땡겨야 되는 그런 시즌이다 보니까 연락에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현재 진행 중인 종목이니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제가 타점을 통해서 많은 종목들을 수익을 내드렸는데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신고가를 가게 된다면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예, 잠깐 보고 오시면은 나우로보틱스의 수급 체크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보도록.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코스피가 미쳐 날뛰고 있죠. 아니지, 코스닥도 미쳐 날뛰고 있고 둘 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관계가 언제 하락으로 바뀔지 참 무서울 정도인데 일단은 단기간 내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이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동시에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관들의 매수가 은은하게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거래량은 지금은 말랐잖아요. 이렇게 됐다라는 건 제가 말씀드렸던 정비 기간 혹은 물량 소화 기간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로봇 종목들의 순환이 나오다가 나우로보틱스가 팍 쏘는 경우도 있을 테지만 재료를 가지고 온다, 뉴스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아마 그 상승폭도 제한이 될 겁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사만 원 돌파입니다. 다시 한번 돌파하는 거. 왜냐하면 우리가 매수했던 최초 매수가는 이만 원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한번 노려보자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꺾이기 시작할 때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때 이제 매수 타점이 나갈 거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공일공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시면 된다. 여기가 이제 삼만 천삼백 원 라인이라고 했을 때 이 추세에서 첫 번째 상한가 기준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기준봉의 고가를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예, 충분히 세력이 핸들링을 하고 있다, 주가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를 하는 것도 합리적으로 기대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가가 그냥 막 지 맘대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세력이 핸들링을 해주는 것 같지도 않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돌파가 쉽지 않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니까 가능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고 기다려보자, 이제 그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